오늘은 엄마가 반찬으로 송이버섯 볶음을 해주었다. 정말 맛있었다. 오늘은 이거다. 버섯덱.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낭만을 찾아서 하는 덱이다. 나도 오늘 낭만을 찾아 떠나볼까 한다. 이 덱의 핵심은 버섯 판매상과 코리나, 버섯을 많이 넣고 한 번에 많이 터뜨려주는 것이 포인트다. 덱에 들어가는 케이틀린의 스킨을 껴줬다. 학원 경기장도 껴줬다. 응원하는 미니언도 껴줬다. 경기장이니까 트로피도 껴주었다. 케이틀린과 티모로 완벽한 감정 표현도 준비되었다. 내 낭만의 첫 상대는 앨리스 쓰레쉬 트린다미어. 이 덱은 무슨 덱이지? 라는 생각이 들었다. 좋은 유대감으로 버섯 판매상을 들고 시작했다. 앨리스가 나왔다. 버섯 판매상을 냈다. 버섯 판매상 복사는 못 참지였다. 한 번 더 복사는 더 못 참지였다. 상대의 공격. 버섯 판매상이 끌려가는 것은 슬프지만 상대가 빅 deck인 것 같아 천천히 가도 된다는 생각이 들었다. 티모를 냈다. 스멀거리는 느낌. 뭔가 이상한 기운이 엄습해왔다. 빅 deck에서는 저런 걸 쓸 리가 없다. 티모로 공격을 했다. 거미알 부화. 저 덱은 거미 유산 덱인 것 같다. 한참 잘못 생각했지만 괜찮다. 이미 상대의 카드는 모두 버섯으로 오염되었으니. 코리나 발동. 함정을 다섯 장에서 모두 발동시키는 핵심 카드다. 버섯 여덟 개. 이미 승부는 기울었다. 앨리스가 나왔다. 앨리스의 레벨업. 그래도 전혀 무섭지 않았다. 상대의 공격. 겁먹을 필요 없다. 상대가 유산을 사용했다. 보기 어려운 유산 거미를 보여준 상대에게 드로우를 선물로 주기로 마음먹었다. 드로우 네 장을 선물했다. 쓰레쉬의 레벨업. 버섯을 조금 더 선물해줬다. 상대의 마지막을 장식할 코리나를 냈다. 열두 개. 이것이 낭만이다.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뽕맛이 느껴졌다. 이대로는 멈출 수 없었다. 무지성 큐는 못 참지. 내 낭만을 실현시킬 다음 상대는 조이솔. 이번에는 정말 빅 deck이다. 빅 deck은 예로부터 버섯을 이길 수 없다고 배웠다. 과연 이번에는 얼만큼의 버섯을 선물해줄 수 있을까? 이번에도 버섯 판매상을 잡고 시작했다. 복사할 수 있는 반복 개선도 나왔다. 상대가 마나 펌핑을 했다. 버섯 판매상을 냈다. 상대의 패스, 공격을 했다. 여관 주인의 등장, 아차 싶었다. 그런데 패가 이상하다.
트리플 나왔죠? 또 나왔죠?
역시 나는 페어를 초월한 트리플 채. 오히려 좋다. 더 많은 버섯을 선물할 것이다. 버섯 판매상을 복사했다. 상대가 한 번 더 마나 펌핑을 했다. 버섯 판매상을 한 번 더 복사했다. 예상치 못한 상대의 주문. 마지막 버섯 주입을 끝으로 버섯 판매상들이 전부 얼어버렸다.
다음 카드는 야리는 자. 내 버섯 판매상들이 모두 끔찍한 죽음을 맞았다. 원풀을 냈다. 상대가 공격을 했다. 위기다. 나의 체력은 구, 상대의 체력은 십구. 패배의 향이 짙다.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수는 없다. 낭만이란 원래 멀고도 험한 여정 끝에 있는 것이다. 버섯을 넣었다. 상대의 점심용. 지금도 점심은 나가서 먹을 것 같은데 이대로라면 나는 다음 라운드에 죽을지도 모른다. 마지막 희망. 이 코리나의 모든 것이 달렸다. 데스티니 머쉬룸. 기도해라. 버섯씨는 날 보고 있다. 결과는 십육. 성공적이다. 이제 전세는 뒤집어졌다. 승기는 급격하게 나에게 기울었다. 나의 손에 있는 신비한 화살이 승리했다는 것을 나에게 다시 한 번 더 알렸다. 떠도는 똥이 나왔다. <laughs> 웃음을 참을 수가 없군. 역시 나의 데스티니 머쉬룸. 간다! 내 코리나 카드의 효과 활동! 상대 deck 앞 다섯 장의 버섯의 합계만큼 넥서스를 타격한다! 하, 버섯, 낭만, 이거지. 오늘의 낭만은 성공적이었다. 행복한 하루였다. 끝!